아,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앞으로도 우리들에게 늘 떠나지 않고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마틴 루터 킹이라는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흑인이었죠. 그리고 암살을 당했습니다. 그는 암살을 당하기 전에 이십여 개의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받을 정도로 아주 지명도 있고 탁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아버지도 목사였습니다. 그는 열아홉 살의 목사로서 안수를 받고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삶을 살며 교회를 섬기며 흑인들을 위해서 일을 했지요. 그는 철저하게 비폭력 운동을 전개하면서 흑인들의 인권을 위해서 밤잠을 설치며 헌신을 했습니다. 왜 그렇게 했냐면 그는 그에게 꿈이 있었기 때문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꿈이 있었지만 그 꿈은 어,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격이었죠. 그러나 그는 어려움과 시련과 고통 가운데 절망하기도 하고 때로는 오해로 낙심하기도 하면서 자기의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어, 그렇지만 그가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손을 잡아주지 않았다면 불가능했겠지요. 인간인 마틴 루터킹 혼자의 힘으로 그 일은 절대 감당할 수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나의 손을 잡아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는 열심히 일을 했지요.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지요. 그러나 주님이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우리는 모든 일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는 부족하지만 주님이 우리 손을 붙잡아 주시면 사명을 감당할 수 있고 넉넉하게 주님의 사역을 감당해낼 수가 있는 것이죠. 주님이 손잡아 주시면 사십 년 동안 나면서부터 앉은뱅이가 되었던 성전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었던 것처럼 우리도 일어나 걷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낙심할 때도 있지만 그 낙심을 넘어서서 하나님께 두 손을 올려드리는 것이 필요하겠죠. 주님이 우리 손을 잡아주는 것이 가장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마틴 루터 킹은 천구백육십팔 년에 암살을 당합니다. 그의 나이 서른아홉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죽고 나서 모든 사역이 끝났느냐? 그게 아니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마틴 루터 킹의 헌신을 받아주셨고 흑인 인권을 이루어지는 초석을 만들게 허락을 하셨습니다. 지금 마틴 루터 킹 목사는 미국에서 흑인을 넘어서서 백인들까지 존경을 하는 이십 세기의 가장 위대한 미국인 중에 한 명으로 추앙을 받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 시련이 있습니다. 시험이 있습니다. 예수님도 시험이 없었던 것 아닙니다. 예수님도 사십 일을 금식하고 성령에 충만했을 때 마귀에게 시험을 받았지요. 예수님이 시험을 받았다면 우리 역시도 시험을 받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시험을 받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고난이 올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것은 너무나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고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오 절에 보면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단어 하나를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잊지 아니하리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잊어버린 것 같지만 하나님은 잊지 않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여기 계신 한 사람 한 사람 모두를 알고 계시고 한 사람 한 사람을 잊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라고 <clears throat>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를 버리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어미가 젖먹는 자식을 혹시 잊어버릴지라도 나는 너를 절대 잊어버리지 않는다라는 말씀입니다. 부모가 혹시 자식을 버릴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신다라는 말씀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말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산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목사들 가운데서도 장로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저 역시도 요즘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해서 많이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 주 동안 수해 복구를 하면서 지칠 대로 지쳐버리고 더 이상 아무것도 하기 싫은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지만 다 곰곰이 생각해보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인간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 내가 하려고 노력했던 부분들이 너무나 많았다라는 반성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잊어버리지 않는다, 버리지 않는다, 우리의 두 손을 꼭 잡고 가신다 말씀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을 자주 잊어버려요. 그런데 그것을 잊어버리고 내 마음대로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징계를 하셔요. 왜냐하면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길 원하기 때문에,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돌아오기를 원하기 때문에 때로는 육신의 질병도 주고 마음의 상처도 주고 절망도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구약에서 너무나 유명한 모든 예언자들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엘리야에 대한 말씀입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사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들과 사백 명의 아세라 선지자들과 누가 진짜 신이 하나님이냐, 바알이 하나님이냐, 여호와가 하나님이냐 경합을 하자. 그리고 팔백오십 대 일로 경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거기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죠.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는 놀라운 체험을 하게 됩니다. 얼마나 멋진 승리입니까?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가 있었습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팔백오십 명의 이방 선지자들을 그 기드론 시내가에서 다 죽이죠. 그런데 이 승리의 쾌감은 금방 끝나버리고 말았습니다. 엘리야도 기뻤지만 잠깐으로 그 승리의 기쁨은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왜냐하면 아, 이스라엘의 칠 대 왕이었던 아합 왕이 그 부인이었던 이세벨이 이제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사신을 보냈기 때문입니다. 이 소식을 듣자마자 엘리야는 낙심하게 되죠. 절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황급히 도망을 가는데 어디까지 도망을 가냐면 그는 북이스라엘에서 예언했던 예언자였음에도 불구하고 남유다까지 도망을 가는 아주 힘든 여정의 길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도망을 가다가 노댓나무 아래서 자기 신세를 한탄하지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불까지 다 말리게 하고 제물을 태우게 했던 기적의 주인공이었던 엘리야가 절망을 합니다. 신세 타령을 하면서 하나님, 이제 저를 죽여주세요. 저는 우리 열조도, 열조도만큼 못합니다. 살 희망이 없습니다. 제 생명을 빨리 걷어가 주십시오. 이렇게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 그러다가 잠이 들었어요. 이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위로하시는데 열왕기상 십오 절, 우리가 읽은 오 절을 보면 노뎀나무 아래에서 자는데 천사가 와서 엘리야를 어루만지면서 일어나 먹으라고 음식을 줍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단어 두 개를 발견하게 되는데 어루만지다와 먹으라는 단어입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엘리야를 먼저 만져주었습니다. 왜 만져주었을까요? 피곤한 육신, 지친 그 몸을 천사가 풀어준 거예요. 그리고 그는 천사가 풀어준 몸의 회복을 가지고 다시 음식을 먹게 됩니다. 떡과 물을 마시, 먹, 먹게 되죠. 엘리야는 그것을 먹고 다시 사십 주 사십 야를 걸어서 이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게 됩니다. 호렙은 너무나 중요한 곳이죠. 모세가 하나님을 만난 곳이기도 하고 십계명을 받은 장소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산 호렙에 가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고 엘리야는 다시 일어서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절망할 때가 있고 낙심할 때가 있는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상황이 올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모든 것을 재정비해야 되는 것이죠. 내게 질병이 오고 내게 시험이 오고 환난이 왔을 때 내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지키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의 틀에 맞게 살고 있는가? 우리 자신들을 되돌아봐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신호이기 때문에 더 큰 심판으로 나가지 않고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내 안에 하나님을 맞추려고 했어요. 내 안에 하나님을 맞출 수 있습니까? 절대 맞출 수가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께 맞춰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맞춰지는 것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나에게 맞추려고 하는 어리석은 일들을 지금까지 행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신 주일 성소도 엉터리로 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는 그런 이상한 그리스도인이 되어버리고 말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틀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틀로 돌아가지 않으면 더 낙심하게 됩니다. 더 절망하게 됩니다. 더 큰 고통 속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돌아오는 그 순간까지 징계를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완전한 존재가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낙심합니다. 절망합니다. 포기합니다. 지칠 때도 있습니다. 신앙이 좋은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특별히 목사들이 영적인 고갈은 상당히 심각하다는 것이 얼마 전에 통계 자료로도 나와 있습니다. 많은 목사들이 지치고 더 많은 상한 심령을 갖고 회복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목회자들이 많다라는 통계 자료가 얼마 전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믿음 좋은 사람도 이렇게 넘어지는데, 지치는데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엘리야도 지쳤습니다. 엘리야도 넘어졌습니다. 이것이 인간이죠. 우리가 인간이라는 것을 일단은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이럴 수밖에 없지만 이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시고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가, 이걸 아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한 일 아니겠습니까? 실패에서 성공의 자리로 옮겨갈 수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실패의 자리에서 주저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성공의 자리로 옮겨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변할지 미래에 대해서 막막합니다. 하루 앞도 내다볼 수가 없지요. 수해를 당하면서 많은 자료들을 폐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있었던 교회, 제 삐삐 번호, 삐삐를 썼던 시절에 그 자료들을 버리게 됐는데 삐삐를 썼던 지가 엊그제 같습니다. 그런데 핸드폰을 썼지요? 스마트폰을 씁니다. 무섭게 변해가는 이 시대를 우리는 따라가기도 어렵지만 또 이 시대에서 낙오될까 봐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이 분명히 있습니다. 아무도 장담할 수 없는 미래입니다. 더군다나 기후변화로 인해서 세계 곳곳이 몸살을 앓고 있고 이대로 나가다가는 지구 생태계에 커다란 구멍이 뚫릴 수 있다라는 예고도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심각한 것은 식량 문제겠죠. 그런데 이러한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불완전하고 미래에 대해서 알 수 없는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게 얼마나 무서운 교만인지 아십니까? 하나님 없이 내가 할 수 있다. 말로는 하나님을 이야기하죠. 그러나 하나님 없는, 그래서 공허한 껍데기만 있는 신앙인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해선 내 틀이 깨져야 돼요. 내 자아가 깨져야 돼요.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큰 걸림돌이 내 자아더라고요. 내가 깨지지 않고 내가 부서지지 않고 내가 낮아지지 않으니까 아무것도 변하는 게 없어요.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큰 심각한 문제는 나의 틀을 깨어야 된다는 겁니다. 나의 틀이 깨트리지 않으니까, 깨지지 않으니까 절망한 일만 생깁니다. 불평한 일만 생깁니다. 원망할 일만 생깁니다. 작은 시험에도 넘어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나를 깨트리고 하나님의 틀에 나를 맞추는 작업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은 절대 우리의 방법대로 응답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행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행하는데 우리는 늘 우리의 방법을 고수하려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적도 능력도 역사도 경험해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사가 내 뜻대로 안 된다 타박을 하죠. 모든 것은 내 뜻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절망하지요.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는데 잠언 십육 장 구 절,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계획을 세우고 내가 아무리 좋은 전략을 갖고 있어도 하나님이 그것을 허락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인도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좋은 것을 갖고 있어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그것이 오히려 절망이 될 수가 있고 고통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돈이 우상이죠. 그래서 필요 이상을 갖기 위해서 하나님을 등집니다. 하나님이 걸음을 인도하시는데 하나님 없이 하려고 해요. 하나님 없는 결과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 없는 결과는 소돔과 고모라의 결과였고 노아시대 홍수의 결과가 바로 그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없는 곳은 불의가 판을 치게 됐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틀에 우리를 맞추어가는 것이 옳습니다. 내 틀 아래 하나님을 맞추어가지 말고 하나님의 틀에 저와 여러분들이 맞춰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기도하셨잖아요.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예수님도 예수님의 뜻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원하는 게 있었어요. 예수님이 원하는 게 뭐였죠? 십자가 지지 않는 거였어요. 아버지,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이게 예수님의 뜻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 마지막에 뭐라고 기도합니까? 나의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은 기도하셨단 말이죠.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맞춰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틀 안에서 내 자신을 맞출 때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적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절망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성령과 위로, 말씀을, 성령의 위로와 말씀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이렇게 가야 됩니다. 사람이 절망할 때 죽고 싶어 합니다. 지칠 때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습니다. 쉬고 싶지요. 오늘 본문의 엘리야도 그랬습니다. 절망했어요. 엘리야가 절망했는데 우리는 뭐 어떻게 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죽기를 간구하는 그에게 기도의 응답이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하셨어요. 어떻게 역사하셨습니까? 바로 했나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때에 기도 응답도 있는 거예요. 엘리야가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 대신에 천사를 보내서 엘리야를 어루만지고 먹을 것을 먹게 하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거예요. 자, 엘리야의 뜻은 무엇입니까? 죽기를 원하는 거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에요? 그가 먹고 힘을 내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습 그대로를 받아주세요. 우리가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받아주셔요. 우리가 유창한 기도를 하는 것보다 가슴 치면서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애통하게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 더 빨리 받으신단 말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하면 연약한 대로 받아주십니다. 우리가 병들었으면 병든 대로 받아주십니다. 우리가 낙심하면 낙심한 대로 우리를 받아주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바다가 왜 바다입니까? 모든 물을 다 받아들이잖아요. 가장 낮은 곳에 있기 때문에 모든 물을 받아들입니다. 구정물도 받아들입니다. 따뜻한 물도 받아들입니다. 차가운 물도 받아들입니다. 깨끗한 물도 받아들여요. 하나님의 마음이 그런 마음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품어주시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실패하면 떠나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떠나가지 않아요. 베드로는 밤새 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모두가 떠나간 그 자리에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리고 그물을 던지라고 했을 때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를 잡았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있었고 순종이 있었기 때문이죠. 순종이 없는 곳에는 기적도 없습니다. 역사도 없습니다. 능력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노뎀나무 아래 쓰러져 있는 엘리야를 찾아오셔 떡과 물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떡이라는 건 하나님의 말씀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과 성전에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떡을 이 주일마다 진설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떡은 곧 말씀이죠. 그리고 물은 성령을 상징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영혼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말씀과 성령으로 새롭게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거듭나셨습니까? 여러분 회심해 보셨습니까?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삶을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성경책만 들고 왔다 갔다 하십니까? 우리 본질은 바뀌어야 돼요. 숫자가 많아갖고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얼마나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들이 있느냐가 교회에서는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백 명 중에 다섯 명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보다 삼십 명 중에 삼십 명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저는 더 옳다라고 믿습니다. 성령을 받아야 새 사람이 됩니다. 성령을 어떻게 받을까요? 그냥 건성으로 기도해서 성령 받을까요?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받기 위해서 모든 성도들이 전혀 기도에 힘썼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거 안 했어요. 기도만 했어요. 성령 충만 받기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바뀌려면 성령 충만 받아야 됩니다. 바뀌려면 성령이 임해야 됩니다. 말씀으로 새로워져야 됩니다. 절망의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는 것은 말씀과 성령의 능력이 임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는 절망하고 지칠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위로와 격려가 필요하죠. 지친 사람들에게는 위로와 격려가 필요합니다. 절망한 사람들도 마찬가지죠. 오늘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엘리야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격려해 주십니다. 엘리야처럼 낙심하고 절망할 때 누군가가 나의 손을 붙잡아 준다면 절대 다른 생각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쳐있을 때 누군가가 나의 손을 붙잡아 준다면 그 손을 붙잡고 일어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절망할 수 있습니다. 낙심할 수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위로라는 거예요. 누가 위로해 주십니까? 세상 그 누구도 위로해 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의지하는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성령님의 별명이 뭔지 아십니까? 성령의, 성령님의 별명이 위로자라는 거예요. 위로자. 파라클레토스. 위로자라는 겁니다. 두려워하는 여호수아에게, 모세가 죽고 나서 이제 모든 것을 시작해야 되는 여호수아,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할 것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버리지도 아니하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수아를 격려해 주셨어요. 복음을 전하다 낙심하고 절망 가운데 있는 바울에게 예수님 찾아오셔서 위로했습니다. 너는 로마에 가서 나의 복음을 전해야 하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바울은 그런 위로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로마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다 순교를 하게 됐죠.
이 시간 여러분들 가운데서 절망하신 분이 있습니까? 낙심하신 분들이 있습니까? 이제 나이가 많아서 직장에서 그만둬야 될 위기에 빠져 있는 분이 있습니까? 너무나 지쳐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분이 계십니까? 지칠 대로 지친 분은 없습니까? 그렇다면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이 시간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사십사 장 이 절에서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의 손가락으로 우리를 빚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우리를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러면서 우리를 도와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나를 도와줄 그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담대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깊은 곳으로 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담대하라는 거예요. 믿음의 깊은 곳으로 갈수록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교제가 있게 될 것이고, 그 깊은 영적인 교제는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비전과 위로와 평강과 소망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무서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약속을 믿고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설교 듣고 일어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는 헌신과 믿음으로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좀 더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성령 충만받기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헌신한다면 하나님이 하늘문을 열어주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지 않겠습니까? 주님의 약속을 믿고 일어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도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일어섰습니다. 야곱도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일어섰습니다. 다니엘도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그의 사역을 잘 감당했습니다. 엘리야도 고통 가운데서, 절망 가운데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나의 달려갈 길 다가고 모든 싸움을 마쳤다라고 보여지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격려를 받고 절망의 자리에서 일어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부족해요. 뭔가 늘 부족한 삶을 삽니다. 마음속에 뭔가 채우고 싶은 것이 있어요. 욕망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우리는 지치고 낙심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틀을 가감하게 버려야 돼요. 내 틀을 가감하게 버리고 하나님의 틀에 나를 맞춰야 돼요. 하나님이 헌신하라고 말씀하시면 헌신하고, 하나님께서 주일 성수하라면 주일 성수하고, 하나님께서 십일조 온전히 하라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께 맞춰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맞춰지지 않으면 우리 신앙은 엉터리일 수밖에 없어요. 우리 신앙은 뿌리 없는 가을 나무 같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성령과 말씀을 먹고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하나님의 붙잡아 주심으로 우리가 절망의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께 우리의 틀을 맞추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들은 말씀 때문에 마지막 날에 주님께서 너 그 말씀 듣고도 행치 않았지 혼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준행하는 사람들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사람 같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행치 않는 자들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우리가 찬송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길 원하셔서 늘 우리의 곁에 와 계십니다. 그 주님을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고 그 주님의 안아주심을 경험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틀에 모든 것을 맞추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